겨울이 되면 오히려 더 뜨거워지는 hot place, 공세리 성당, 야경 photo spot 딱 다섯 곳 소개할 테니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는 성당 앞 광장. 입구에서 바로 시선 강탈, 눈 내리는 밤 노란 별 아래 펼쳐진 조명과 조각상들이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서 있습니다. 사진 한 장으로 크리스마스 무드 제대로입니다. 두 번째, 성당 본당. 공세리 성당의 main photo point. 붉은 벽돌 고딕 양식 건물 위로 조명과 눈발이 겹치면서 영화 속 같은 야경이 완성됩니다. 세 번째, 피정의 집 잔디밭. 트리, 썰매, 산타 루돌프까지 풀세트. 어린이, 커플, 가족 누구나 좋아하는 공간인데요. 동화 속 눈 내리는 마을이 실제로 구현된 느낌이라 움직이는 영상으로 담으면 더욱 좋습니다. 네 번째, 성모상. 조명과 나무가 원형으로 둘러진 가장 고요한 spot. 성모상 뒤로 은은한 조명을 받으면 차분하고 감성적인 분위기의 인물 사진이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그 밖의 포토존, 성당 곳곳에 설치된 조명길과 조각상도 놓치지 마세요.